그 돈이라는 거는 어쨌든 누구의 그 목숨과 맞바꾼 사랑이 묻어진 돈이고 그게 이제... 어머니가 가입해 준 보험이라는 거는 그것 때문에 가입하신 거거든요 어머니가 상속이라는 게 사실 돈이 있어야 주는 거잖아요 <laughs> 예. 네. 현금이든 뭐가 있어야 이제 상속을 하는 건데 상속으로서 종신보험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지 정말 있는 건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종신보험을 하기 때문에 저도 종신보험이 좀 되는데 네. 그리고 제 처도 이제 종신보험을 가입하고 있습니다 어. 그런데 어, 저희 이제 부부가 얘기하기는 저희는 이제 주택도 주택으로 이제 연금 생활을 할수 있는 기능이 있잖아요 영모기지론이라든가 이런 거 그래서 네. 그걸 하자 네, 주택을 남겨주거나 음. 그리고 자기가 저희가 그때까지 이제 은퇴 은퇴할 때 이제 쌓아 놓은 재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은 그렇죠. 다 쓰자. 그리고 종신 보험을 남겨 주자. 어... 예. 특별한 이유가 있어. 요 그러니까 종신 보험이 이제 어쨌든 나머지 돈을 쓰더라도 종신 보험은 확 미리 확보된 거니까. 그렇죠. 예, 예 그렇죠. 그리고 확정 금액을 줄수 있으니까. 예. 그리고 어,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신 보험이 이제 종신 보험으로 돈을 물려 주나. 음. 아니면 제가 통장에 남겨 줘 갖고 아니면 어 부동산을, 부동산을 물려주거나 음. 똑같이 애들 입장에서 받는 거죠. 받는 금액은 똑같을 수 아, 있죠. 예, 네. 그런데 네. 일절 느낌이 되게 다릅니다. 이제 그 예를 들자면 어, 미국의 강철왕 그러니까 미국 서부 개척 시대에 이제 그 철도 사업을큰 돈을 벌었던 이제 카네기라는 사람이 있죠. 되게 유명한. 죠강철왕 네, 네. 카네기. 저는 경영학과 출신이라서 무조건 읽어야 되는데 아, 네. 네. 그 카네기조차 그 엄청난 성공을 이룬 다음에도 보험을 가입했대요. 종신보험 음. 그래서 이제, 그걸 이제 알게 된 이제 그, 기자가 이제 인터뷰를 한 거죠. 당신 같은 부자가, 응, 음. 모터로 뭐 종식몰을 갈했냐 라고 음. 이제 물어본 거죠. 그랬더니, 한 얘기에 말하기 그러는 거죠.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물려주는 거는 음. 애들이 당연히 받을 수도 있겠다, 내 생각하고는 어떤 돈이라는 거죠. 응. 음. 그죠? 네. 그러겠죠. 재산이니까 뭐. 네, 바뀌었죠. 근데 이제 보험금을 물려준다라는 거는 좀 다른 이름이 새겨진 돈이라, 이렇게 볼수있겠습니까 떼셨습니다. 네. 네. 아버지의 사랑이, 이제 아버지 목숨과 막바꾼이 음. 돈이 지급되는 거죠. 실제로 제가 이제 보험금을 지급하다 보면은, 그 만약 뭐 남편이든 아내든 사망해서 이제 보험금이 지급되죠. 네. 아마 그게 1억이라고 볼게요. 근데 1억이라는 돈이 지급되는데, 실제로는 그 가족이 뭐 위복한 부, 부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어그 돈이 필요해요. 당장. 그러니까 쓸데가 많죠. 네, 예, 예, 예. 네. 굉장히 필요합니다. 실은 그런데, 제가 본 사례들 중에 대부분이 다그 돈을 한동안 못 쓰세요. 아몇년 동안? 네, 몇 네. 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그 어, 돈이 어, 입금이 어, 되잖아요. 네. 그러면 실제로는 뭐 애들 학자금도 필요하고 생활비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 네. 그러면 그 돈을 당장쓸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 돈을 한동안 못 쓰세요. 대부분 다른 돈, 다른 돈을 다 쓰시고 뭐 카드도 음, 쓰시고 음. 뭐 쓰시고 한 다음에 그돈에 이제 손을 대는 거죠. 마지막에. 예. 네, 그 돈이라는 거는 어쨌든 누구의 그 목숨과 맞바꾼 사랑이 묻어진 돈. 그게 이제 이름표가 달린 네. 돈이다라는. 네, 그러니까 돈이라기보다는 사랑이라 이렇게 음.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종신보험 하시는 분들이 그 종신보험의 가치를 얘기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야기의 뿌리가 여기에 있는. 맞죠 맞습니다. 아. 다른 돈. 그러니까 암을 내가 암이 걸려서 돈을 받는다 면 그냥 돈이겠죠. 음. 당장 그 치료비에 쓰겠지만 사망보험이라는 거는 약간 다른. 이름이 붙여진 돈, 사랑이라는 아... 예, 예. 이름이 붙여진 돈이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 컨설팅을 하거나 그 네. 컨설팅을 할때딴 어, 거, 네. 어, 합리적인 거, 저는 숫자에 네. 예민하게 뭔가 보험을 접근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고. 그러다 보니까 생명보험의, 뭐, 보험의 가치, 뭐, 이런 거 얘기할 때, 저한테 이렇게, 어 뭔가 이렇게 소름 끼치게, 네. 아, 이게 이런 부분에서 필요하다라고, 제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요? <웃음> <웃음> 잘 봐야 네. 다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이게 갑자기 공감이 된건 처음인 것 같아요. 네. 어 맞는 것 같아요. 이런 부분들을 제가 꼭, 저도 이제 고객님들한테 한번 전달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이제 그, 저는 이제 보험, 종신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, 네. 음 이제 회사에 어떤, 기, 어떤 회사는 이제, 제가 출신이었던 이제 사가 있는데 그 네. 회사는 어떤 기능이냐면 고객들한테 이제 그 유서를 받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아, 유서를 미리 쓰? 써요. 네, 유서라는 게꼭뭐 거창하게 뭐내 재산은 누구한테 주고 뭐이 음. 네 집은 뭐 첫째한테 주고 둘째는뭘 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 어, 내가 이제 자필로 자기 어, 이제 배우자하고 그다음에 주로 이제 자녀죠 이제 그 실명을 거론하면서 이제 글을 쓰는 거예요. 아. 그러면 이제 그 글이 이런 보정이 됩니다. 네. 음. 어, 갑자기 또 예, 예. 그 갑자기 또사망어요 사망보험금 나갈 때 혹시 같이 네, 네. 나가나요? 네, 예, 그렇죠. 그러다가 이제 그 보존을 하고 있다가 그 사망보험금이 지급될 때그 원본을 같이 줘요. 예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쓰라고 이제 하죠. 뭐 이런 거 쓰냐고, 자꾸 그래요, 다들. 어, 예. 그런데 막상 쓰기 시작하면 막 그냥 눈물이 주르르 흐르는 거죠. <laughs> 내가 없을 때 어, 누가 보아라 하면서 어. 예, 이렇게. 대표님도 그, 쓰셨나요? 그럼요. 아, 어. 네. 예. 그래서 그런 그런 이제 자필로 남기는 거죠. 예. 네, 그러면. 너무 좋은 기능이네요. 예, 예, 예. 그러면 이 보험이라는 거가 이제 고객들이 이제 전화가 와요. 그래서 보험 나 이제 뭐 빼거나 뭐 줄이거나 한, 한다 그러면 제가 그거를 출력해요. <웃음> <웃음> 그래서 당신은 이렇게 가입했다. <laughs> 어, 조심을 응? 잃지 마라 네, 이것 때문에 가입했다. 애들을 위해서, 음. 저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가입했는데. 아직 이 보장이 필요한 때인데, 음, 음. 어 이거를 정말 해제하고 싶냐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고 하면은 어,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뭇머뭇 거리는 걸볼수 있고 그렇겠네요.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기회 네. 그렇더라도 또 아직도 네, 네. 이 종신보험의 가치를 못 느끼신 구독자님이 계실 거예요. 그러면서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런 이 그러니까 이런 가치를 소름끼치게 바꾸서 가입하신 분들도 흔들리잖아요. 사실 음, 그렇죠. 경제적으로 네. 힘들어지면. 데 지금 종신보험의 가치를 못 느끼고 가입하신 분들이 너무 많다는 라 음, 거죠 그러니까 음, 특히나 음. 저도 종신보험이 있지만 지금까지 이거, 이런 생각을 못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어머님이 가입을 해 놓으신 거예요 아, 네. 누구한테 가입했냐 저희 작은 엄마한테 가입을 <laughs> 했고요 네. 아직 주시지도 않으셨어요. 왜? 네네. 이건 너 보험하는 니가 가져 가면 무조건 깬다, 이건. 네네. 해지할 거다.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죠. 오늘까지 지금 생각했어요. 아, 갖고 오면 나 무조건 깨야지. 네네. 나한테 이거 내라고 하면 난 깨야지. 약간 생각이 있었는데, 그런 생각이 좀 바뀌었고. 네네. 그런데 많은 분들이, 40대 미만에 계신 분들, 이런 분들은 딱두 종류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엄마가 가입한 보험을 네네. 내가 물려 받아왔든, 네네. 대학자 전환을 해가지고 받아왔든, 아니면 납입을 부모님이 하시다가 갑자기 네네. 받아왔든, 안 그러면 20, 3 0대 계신 분들이 요즘에 최근에, 그, 저도 이거 정말 싫어하는데, 생명보험사, 특히 강남 쪽에 계신 생명보험사 출신들, 모두 맞아. 그런 건 아니지만, 대다수의 분들이 주변 지인들한테, 사회초년생들한테 이 30만원짜리 막, 이런 것들 네. 종신보험을 막 저축성이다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엄청나게 팔았어요. 네네. 이번에 많이 퇴출 당하기도 하고 이랬는데 네네. 이런 분들은 사실 이 종신보험의 가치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해지하고 싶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한테 좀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그 종신보험을 무조건 해지를 하신 거는 정답은 아니고요. 네 네. 일단 조금 뭐 그 설계사랑 이제 상의를 해보시는 게, 그 그러니까 설계사. 그 설계사분들이 안 계세요? 거의 다. 아, 그래요? 네. 그렇죠. 그분들은 거의 설계사분들이 그만두셨어요. 그렇게 영업하시는 분들이 뭐, 네. 이 업계에 계시겠어요? 그러니까 일단, 그중신보험을 주로 취급하고 있는 뭐, 뭐저 같은 분들, 누구든, 그 전문가에게 한번 이 보험을 점검 받아보신 게, 근데 음. 점검 받을 때 항상 필요한 것들이 자신의 재무 상황이라든가, 음. 아니면 자신의 어떤 이런 미래 뭘 하고 싶다 라든가 음. 뭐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얘기를 나누셔서 음. 한번 정보를 받아보시고, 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제 너무 필요 없다. 음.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. 한 5천만 원 정도는 누구나 필요하다. 네. 그럼 만약에 이제 만뭐 2억 정도를 만약에 뭐 강남에 음. 친구한테 음. 뭐자유를 했다. 그렇죠. 20, 30대 어. 초반에 계신 분들이 월 30만 원 내시면 거의 한 2억 넘게. 네. 2억에서 한 3억 정도 될것 같은데, 그거를 가입하셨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, 너무 배신감을 느껴서 나중에 알게 되면서 뭐 바로 깨시죠. 어, 네, 다 무조건 깨는 것보다는 음. 일부 조정을 해서 음. 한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는 남겨놓고 나머지 부분을 조정해서 뭐 다른 보험을 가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음. 뭐 조치를 하시는 게 어떤가. 음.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. 그렇죠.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그 순간에 어나 정말 사기 당한 것 같아. 네네. 그래가지고 해지하시는데 해지가 정답은 아니다. 응. 왜 언젠가는 필요하니까 맞아. 맞습니다. 응. 예. 그래도 한 살가 어렸을 때 가입하는 게그니까 예, 그러니까 어머니가 가입해 준 보험이라는 거는 그것 때문에 가입하시는 거거든요. 어머니가 생각할 때 아들이 이게 나중에 커서 가입하면 보험료 비쌀 거고 음. 오랫동안 내야 되는데 음. 그거를 내가 몇년 동안 좀 내주고 음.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쌀 때. 한꺼번에 내가 뭐 1억을 줄순 없지만 네, 예, 예. 내가 여력 되는 기간 동안 안에는 어쨌든 자산을 모아 가지고 했다라는 개념으로 가입하신 부모님들이 진짜 많으세요 예 그런 음. 식으로 가입하신 거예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 의미를 그냥 한번에 져버리지 마시고 음. 어, 본인의 여력이 안된다면 약간의 조정을 통해서 음. 줄여서 라도 가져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내가 조금 이해 못하고 가입하셨던 분들이라도 꼭 상담 받아보시고 예, 예. 예. 네. 요즘 이 유튜브 저희가 구독자도 많이 늘어나다고 보니까 이런 문의가 많으세요. 이 이것도 보고 보험공부 정말 많이 했다. 예, 예, 어. 예. 그런데 이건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일단 해지하고 연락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아, 예. 이거는 진짜 지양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. 예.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오랫동안 이렇게 상담할 수 있는 인간님들이랑 전해를 나눠보신 다음에 결정하셔도 늦지 않는다. 네, 예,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